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입니다. 특별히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음이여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구 편 말미에 다윗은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홍수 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노아의 홍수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뒤집어졌음이죠. 많은 사람들이 공고한 가운데 놓이게 됐을 때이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 요즘 우리의 삶과도 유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은 그 가운데 평강이 있다 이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다윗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고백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이십구 편, 이 시편 이십구 편 전체를 읽는다면 그 이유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삼 절 이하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습니까? 대표적으로 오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다소 폭력적이지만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건축 자재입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잘 부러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소리 한번 내셨는데 그 모든 것들이 깨어졌다, 부서졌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육 절에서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나무가 송아지같이 뛴다? 더 나아가서 레바논과 시룐으로, 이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가끔 보는 산이죠. 헐몬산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헤르몬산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큰, 성경에 나오는 산 중에서는 큰 산에 속합니다. 근데 그 산이 들송아지같이 뛴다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요. 산이 들송아지, 들송아지들이 뛰는 거 보셨습니까? 그것도 들송아지가 뜁니다. 얼마나 힘차게 뛸까요?
말릴 수가 없지 않나요? 그런데 그 큰 산이 그렇게 막 뛴다는 겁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권능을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칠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소리가 얼마나 강한지 마치 화염 방사기처럼. 그래서 팔 절 이하를 보니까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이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후 부시니까 그 소리로 말미암아 온 산이 확 벗겨지는 겁니다. 말갛게 벗겨지시니. 놀래갖고서 암사슴이 낙태를 합니다. 자, 이 모든 것들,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자, 이런 노래를 계속 하다가 지금 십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이와 같은 권능의 하나님께서 세상이 뒤집어지고 있는 그런 홍수 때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신의 백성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오늘 이 본문 시편 이십구 편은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다윗이 그저 예술적인 그런 감성과 정서를 가지고 기록했을까요? 아닙니다. 그의 신앙 고백이고 삶을 돌아보면서 자기가 받은 은혜를 기록한 것입니다. 다윗의 삶이 얼마나 곤고했습니까? 마치 홍수가 나서 모든 것 가운데 다 뒤집어지고 있듯이 그의 삶이 그렇게 요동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사울 임금이 죽이고자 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또 요압이라고 하는 그 장군이 항상 가시 노릇하며 얼마나 고통스럽게 했습니까? 대표적인 것이 아들 압살롬의 난 때 그렇게 당부하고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자, 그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의 가정사에서도 형제들 간에, 이복 형제들 간에 죽이고 또 욕보이고 하는 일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산다는 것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때가 있죠. 그런 홍수와도 같을 때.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기만 하신다면 내가 힘을 낼 수 있고 평강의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야 될 우리들, 이 말씀으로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어느덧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삶은 곤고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마치 홍수 가운데 위태위태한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하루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붙잡고 살아갈 것인가요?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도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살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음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홍수 때에도 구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코로나 홍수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될 터인데 영육간에 강건하게 힘을 주옵시고 삶이 우리를 흔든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복을 온전히 누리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